경자년 2020년이 밝았어요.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주세요. 하, 왕. 2020년이 되었고, 19년 이제 끝났고, 어쨌든 2020년은 아무 문제도 없고 행복하고 즐거운 연도가 되길 바랍니다. 전. 네. 그럼 전 뭐, 아씨, 해 안 보여준 것 같아. 몰라. 어차피 사진 찍을꺼야. 그럼 저는 뭐 잠시 동안 놀고 마감해야죠. <laughs> 마감 조아.